문재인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면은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경북도지사는 탈원전 피해로 수조원 소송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적죄로 문재인 대통령 고발했는데 경찰이 수사에 착수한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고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든지 윤석열이가 되든지 누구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후에 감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사 년 동안 이 나라를 발전시킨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무엇이 있느냐 말입니다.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은 사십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금은 한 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잘한 것이 있느냐 이야기를 한번 해보란 말입니다. 이대로 민주당이나 문재인 대통령을 보고 다음 정권을 또 민주당에 줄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는 두 번 다시 손가락을 꺾는 일은 안 해야 될 겁니다. 지금 민주당을 지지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과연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정권 사 년, 오 년 동안 무엇이 변하고 무엇을 자, 잘한 게 있느냐 말입니다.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라 말입니다. 국민은 못 살겠다가 하고 지금 민주당 도지사, 시의원, 구의원, 시장들이 돼가지고 본인들 사람을 세워가지고 얼마나 지금 공기업들이 문제가 생기고 있느냐 말입니다. 낙하산을 제일 많이 한 정부가 문재인 정부입니다. 지금 엘에이치 사건을 보십시오. 엘에이치 사건 지금 공무원들이 농업법인까지 만들어서 어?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잘한다고 볼 수 있느냐 말입니다. 이제는 좀 대한민국 국민들도 양심을 좀 바로 써야 됩니다. 후회하면은 이미 늦은 겁니다. 한평생을 살다가 후회 없이 누구라도 가야 될 거 아니냐 말입니다. 죽는 것도 나이가 없습니다.